올라가지 마시기 바랍니다. 전망대 구역은 열 명 이상 단체 사진 촬영 금지 구역입니다. 전망대 위에서 뛰거나 난간에 기대지 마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. 어서 오십시오. 신발 바닥을 세척솔에 닦고 들어가십시오. 나와 다른 사람의 안전을 위해서 유리바닥 전망대 위에는 열 명 이상 올라가지 마시기 바랍니다. 전망대 구역은 열 명 이상 단체 사진 촬영 금지 구역입니다. 나와 다른 사람의 안전을 위해서 유리바닥 전망대 위에는 열 분 이상 올라가지 마시기 바랍니다. 전망대 구역은 열 명 이상 단체 사진 촬영 금지 구역입니다. 전망대 위에서 뛰거나 난간에 기대지 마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. 어서 오십시오. 신발 바닥을 세척솔에 닦고 들어가십시오. 나와 다른 사람의 안전을 위해서 유리바닥 전망대 위에는 열 명 이상 올라가지 마시기 바랍니다. 전망대 구역은 열 명 이상 단체 사진 촬영 금지 구역입니다. 나와 다른 사람의 안전을 위해서 유리바닥 전망대 위에는 열 분 이상 올라가지 마시기 바랍니다. 전망대 구역은 열 명 이상 단체 사진 촬영 금지 구역입니다. 전망대 위에서 뛰거나 난간에 기대지 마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. 어서 오십시오. 신발 바닥을 세척솔에 닦고 들어가십시오. 나와 다른 사람의 안전을 위해서 유리바닥 전망대 위에는 열 명 이상 올라가지 마시기 바랍니다. 전망대 구역은